반갑습니다, 여러분. 야라, 오랜만이네. 오늘도 다 쓸어볼게요. 앞에 두 마리 권총으로 한 명 자르고. 뭐긴 뭐야, 몰라도 돼 이 자스가.
Good night.
달려가서 점프 공중암살. 뛰는 놈이에 나는 놈, 내가 바로 난 놈이야. 여기서 K 화살 쏴주면 텐. 위쪽에 grappler 걸어주고 챙. 조용히 올라가자. 위에 있다. 하나 둘 셋 점프로 모가지 쓱싹 따주고 달려가면서 슬라이딩으로 사각지대 만들어주고 앞에 있다. 등에 칼 꽂아 비틀어주고 다음 문 안에 있다. 슬라이딩으로 열어주고 머리 따주고 창문까지 깨서 밖에 있는 적을 경계 상태로 만들어줍시다. 위에 소리 들었죠? 슬라이딩으로 와사바리 제끼고 어깨 뚫어주고. 아직 한 놈 남았다. 인간이 가장 공포를 느낀다는 11m 높이에서 마지막 공중 암살. 공포는 나의 심장을 더 뛰게 할 뿐이야. 다음! 이번 구역은 지붕으로 진입할 겁니다. 앞으로 개 뛰어가서 매달리고 다시 지붕 위로 올라가서 왼쪽 슬라이딩으로 공중암살 해주고 다시 또 지붕 위로 올라가서 앞에 저격수 빵 따주고 오른쪽에 적 점프 대시로 칼 꽂아주고 동시에 수리검 꺼내서 takedown. 창고 안에 점프 슬라이딩으로 지도 새도 모르게 암살해주고. 올루소 준비됐나? 오케이, 좋아. 2층으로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가서 점프 점프 대시 틈으로 슬라이딩 후 뭐가 지나갔나? 하는 순간 죽는 거야. 밑에 소리 들었다. 일로 올 때쯤 예측 암살. 얘들아, 예측 2단 암살.
Good night.
예술은 폭발이야. 올루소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해보자. 우리 콤보를 보여줄 때다. 폭발 소리에 적은 경계태세니까 조심조심 가서 조심조심 가라. 올루소 마 오고 있나? 네 형님, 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지금 공중 암살. 더러운 빵댕이 치워라 이 짜스가. 자, 이번 작전은 미미 구하기다. 슬라이딩으로 엄폐물 이용해서 끌어당겨 암살 해주고 넘어가서 TV 뭐 재밌는 거 하나 봐주고 나가서 암살 해주면 들켰지만 안 들킨 판정. 앞에 녀석한테 들렸지만 안 들린 판정. 컨테이너 위로 올라가서 슬라이딩으로 등에 칼 꽂고 모가지 따주고 앞에 사다리 타고 올라갈 거다. 왜냐? 공중암살 할 거니까. 공중암살이 손맛이 짜릿하거든. 점프 대시로 모가지 꽂아주면 이 맛으로 암살하지. 아, 얘들아, 어디에서도 보지 못한 도탄을 보여줄게. 탄도거리를 정확히 계산해서 지금! 정확하제? 자, 이제 미미 구하자.
넌 뭐야? 나보다 위에 있지마, 이 짜스가. 미미야, 누가 이렇게 니 가뒀노? 고생 많았다. 누가 니 이렇게 만들어놨노? 임마가 가두더나. 배 많이 고팠지? 밥 먹자 이제. 천천히 먹으라, 다 니 거다. 뭐고 길리 슈트인 척하노. 미미 빡쳤다. 배 많이 고파. 미미야, 배 많이 고팠네. 임마들이 밥도 안 주더나. 배고파서 어떻게 참았노? 미미야, 그러면 밥 먹고 있어라. 내가 개나리 택시 불러놓을게. 이제 집에 가자. 우리 집. 오케이.
Need a ride.
미미야, 개나리 택시 왔다. 아, 아저씨 앞에 사람! 미미야, 집에 가서 야식도 시켜놓을게. 이번엔 좀 어렵게 간다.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뒤에 있는 적, 저기요. 암살 해주고 난간 위로 올라간 다음 아우 예측 암살 연달아서 수리겜 takedown. 밤이니까 더 잘 듣는다. 조용히 적 배후로 가서 카시오페아, 페가수스, 안드로메다, 북두칠 뚝이다. 다음 앞에 천막 위로 올라가서 슬라이딩으로 암살. 이만 밤인데 선글라스를 끼고 있네. 정면에 길리 슈트까지 간단하게 마무리해주고 쓰잘데기 없이 난간 넘고 목재 위로 올라가서 점프 점프 대시로 모가지 관통시켜주고 응 버려 버려. 야, 근무 중에 누가 휴대폰 보노? 내 거 구독 눌렀나? 안 눌렀네. 아, 그러니까 내가 오는지 모르지. 자, 이제 라스트 한 마리 잡고 다음 지역으로 갈 거다. 수리검 들고 지금! 헬기 잘 타고 갈게. 야, 근데 내 헬기 조종할 줄 아나? 유튜브 보니까 이거 돌리고 레버 제끼고 이 버튼 누르면 된다던데. 오, 진짜 되네. 하다하다 이제 헬기 조종까지. 이야, 이 지평선을 바라보며 밤하늘에 별 수놓은 거 봐라. 마, 이게 야라다. 노래 한 곡 귀때기에 꼽아봐라.
Okay, I don't really, really wanna fight anymore. I don't really, really wanna
뭔데? 갑자기 와 이러노? 고장났나? 야, 갑자기 뛰어내리면 어카노? 나 낙하산 안 맸는데. 으아, 상공 3500m 대기권 takedown!
죽음은 바람과 같이 늘 내 곁에 있으니.
마지막 구역은 남캐로 간다. 중저음 보이스가 이번 맵에 필요하거든. 응. 마, 근무 중에 누가 통화하게 돼 있노? 도끼로 여기 방갈죽 만든 다음 앞에 있는 상자 뒤로 은폐 후. 소비창이 왜 이렇게 무겁노? 아, 좀 비워야겠다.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아, 됐다. 좀 가볍네. 위에 CCTV 뽀사주고. 쉬, 여기 애들 많다. 뒤돌아 있는 적 납치 후 칼 꽂아주고 도끼로 여기 headshot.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갈 거다. 문 열어주고 계단 위로 슬라이딩 후 끌어당겨서 칼 꽂아주고 방패 들고 앞에 적 지나갈 거거든. 정면에 적 도착하면 타이밍 맞춰서 나무틀 부순 다음 가던 길 멈추면 우짤 낀데 뒤를 봐야지 짜스가. 하긴 들어도 죽고 못 들어도 죽는 거지. 난간 넘어서 천막 위에서 우측으로 슬라이딩 후 뭐가 지나갔나? 암살 해주고. 쉬, 앞에 있다. 수리겜 takedown. 이제 피날레를 장식해볼까. 레일 타고 지붕 위로 올라가서 이제 불씨를 피워보자. 앞에 적 슬라이딩으로 암살. 얘들아, 뭐라고? 예술은 폭발이야. Adiós.